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매주 할인 1월 5주차 주간 영상입니다.
네, 수요일.
설연휴 여러분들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고
저희는 진탕 마시고 머리 깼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요?
예, 다들 그냥 살 열심히 찌셨겠네. 운동도 열심히 하셔서 건강 유지하셨으면 좋겠네요.
떡국도 좀 드셔서 한 살 더 먹으시고
그건 아주 그냥 총알 배송이야.
전도 드시고 저희는 게임 소식들도 알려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먼저 험블 번들에서 2월 1일 03시까지 Lunar New Year Sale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험블 초이스 구독자분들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게임들이 많으니 들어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기 손가락 표시가 있죠? 손가락 표시가 있는 게임들은 초이스 구독자들을 위해서 초이스 discount를 받는 겁니다. 보시면 원래는 67% 할인인데 거기에 20% 더해서 할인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Dying Light Bad Blood를 다잉라이트 소지자에게 무료 배포 중인데 자세한 거는 저희가 매주 할인해서 다루겠습니다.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바로
좀비 서바이벌의 오픈 월드, 거기다 파쿠르면은 말 다 했습니다. 좀비들이랑 설레는 그린라이트가 아니라 다잉 라이트입니다. 다잉 라이트는 스팀에서 정가 43,000원짜리 게임인데 스팀이 아니라 험블 번들에서 66% 할인하고 있지만 게임 빌렛이라는 사이트로 오시면 75% 할인율로 2월 1일 새벽까지 10.14달러, 한화 약 11,900원으로 더 싸게 판매하고 있네요. 스팀에 등록하시면 되고요. 한글 지원도 됩니다.
자, 초이스 구독자들은 험블 번들에서 이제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네,
초이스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아까 게임 빌렛에서도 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구매 방법.
구매는 자체는 이제 Enhanced Edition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구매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던 다잉라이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배드블러드를 무료 배포 중인데 기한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아예 다잉라이트 소지자에게는 무료로 풀린 것 같습니다.
명시되어 있는 기간이 없어서
그래서 게임이 있는 사람들은 배드블러드 받아가시고 없으신 분들은 소개해드릴 겸 또 오랜만에 다잉라이트를 가져왔으니까 이번에 다잉라이트 많이 하지 않았냐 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사골이냐 이런 말 하셨는데, 근데 이번에 2편도 나오잖아요.
사실 사골이 맞죠? 그래서 오랜만에
좀 해봅시다 우리도.
갖고 왔습니다.
<laughs> 너무 질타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제 배드블러드는 다잉라이트의 배틀 로얄을 이식한 멀티 게임입니다.
보고 굉장히 의아했어요. 아, 좀비라는 적들이 있는데 굳이 우리끼리 싸워야 되나?
사람이 없어도 좀비밖에 없더라고요, 거기도.
<laughs>
이번에 뭐 다잉라이트 2가 나와서 또 가져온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올해 초에 나오기로 했었는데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네, 그래도 열심히 준비해서 나오면 그걸로 다행이죠.
많이 아쉽고 이 게임의 장점은 좀비에 감염된 가상의 하란시를 완벽하게 설계했습니다.
진짜 완벽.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실감나게 몰입하면서 게임을 즐겁게 했던 기억이 있고 또 파쿠르가 이 게임의 최고 장점 중 하나인데 이 게임만의 무게감이 있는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파쿠르를 더 매력적으로 만들고 좀비들과 싸울 때도 약간의 이 무게감이 더 찰진 손맛을 줍니다.
예, 파쿠르라고 너무 가볍기만 한 움직임은 오히려 매력이 덜하거든요.
네.
묵직한 움직임 좋습니다.
단점!
단점.
단점은 이제 3D 멀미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저 진짜 아쉬운데 이거 3D 멀미 때문에 엔딩 못 봤어요.
또 파쿠르가 이게 있기 때문에 더 흔들려서 카메라가
그리고 도시 시가지라서 뭐 좁은 골목들을 막 휙휙 지나다니느라고.
힘들 수가 있고, 스토리 얘기를 제가 안 할 수가 없는 게 스토리가 완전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한 번씩 이 빡치게 하는 스토리가 나와요. 뭐 또 자세한 건 스포일러기 때문에 또 완전한 엔딩까지 보려면은 DLC The Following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냥 본편만 사시면은 그 밑을 덜 닦은 느낌.
그러니까 다잉라이트 2까지 안 이어지는 거죠, 스토리가.
그쵸.
DLC까지 보셔야지 다잉라이트 2까지 스토리가 이어질 수 있는 거고.
아, 그래서 아까 전에 Enhanced Edition 구매하시라 했구나.
다음!
다음 하는 거 <laughs> 싫어하는 거 하나 있었는데 좀 이쁜 말 하나 만들까요?
네. 다시 할게요. 다음 게임으로 가죠.
<laughs>
뾰로롱!
선원들 60여 명가량을 싣고 바다로 나간 뒤 행방불명된 오브라딘호, 그로부터 5년 뒤에 한 항구에서 발견되었는데요. 여러분은 보험 조사관으로서 이 배에 일어난 미스터리를 조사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오브라딘호의 귀환은 스팀에서 정가 20,500원에 판매하는 게임인데 30% 할인으로 이번에 최저가를 갱신해서 2월 1일까지 14,350원에 판매 중입니다. 한글 지원도 되고요.
미스테리, 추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네.
선박 오브라딘에 탑승한 사람들의 신상과 사인을 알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왜 알아내야 되는 거냐면은 내가 뭐 탐정이나 이런 건 아니고 옛날 동인도 회사 쪽에 보험 쪽 직원인 것 같아요.
뭐 사고 났다니까 그 체커를 간 건데 저는 이게 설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험 계열 직원이라 이게 보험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사정을 알아봐야 되는데, 이게 항해일지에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 있고 이 시체들의 주인이 누군지, 왜 죽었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추리해서 알아내야 되는 게임이에요.
몰입이 잘 되는 거죠. 돈 줘야 되니까. 네.
장점은 훌륭한 스토리 전개가 있다. 이 시체의 주인은 누구인지, 왜 죽었는지, 어떤 성격이었는지 등 탑승자의 신원을 파악해 나가다 보면 자연스레 사건의 진상까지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데 그 과정을 매우 치밀하게 잘 설계한 게임입니다.
뭐 허무맹랑한 퍼즐 게임이 아니라 진짜 추리 그 자체입니다.
그쵸. 그리고 추리를 말할 수가 또 있는데 디테일하고 색다른 추리가 있다. 여타 게임처럼 그냥 여기저기 클릭하고 다니다 보면 알아서 추리가 풀리는 게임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 그거는 여러분의 몰입감도 중요해요.
내가 몰입 못하면 못하는 거죠, 뭘. 예를 들어 여타 다른 추리 게임이었다면 뭐 이게 주인공이 막 중얼거리면서 힌트를 줘요.
네.
문 방향으로 총을 쐈군, 막 자기 혼자 이러던가, 아니면은 이게 총이 떨어져 있는 걸 클릭하면은 이런 이제 그러니까 속마음, 뭐 총구가 문 쪽을 향하고 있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게임 이제 그냥 내가 보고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총이 문 쪽을 향하고 있네.
그러니까 전자 같은 게임이 우리 옛날에 했었던 싱킹 시티.
그쵸.
그냥 하다 보면은 알아서 풀리는.
그냥 내가 막 중얼거린단 말이야. 이 게임 주인공이라든가 다른 사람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냥 보고서는 총구가 문 쪽을 향하고 있군.
네. 텍스트로 막 나오죠.
근데 이건 그냥 내가 직접 보고.
총구가 저쪽을 향하는구나. 이걸 체크해야 돼.
그쵸. 그렇게 추리를 해야 된다. 단점. 얘는 배잖아요.
네.
그러면 배멀미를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실제로 배멀미를 한다는 게 아니라 그래픽을 보시면은 막 먼지 같은 것들을 막 떠다니고 반짝반짝거리고 그래요.
<laughs> 광원이 뭐 잘 만든 것 같긴 한데 토 나와요.
이게 물론 이 게임의 그래픽만의 특징인데 개인적으로는 불호입니다. 나이도 먹고 해가지고 눈도 아프고 보기 힘들고
속 메스껍고.
개인적으로 그래픽은 불호다.
아, 그럴 수 있다.
다음!
용과 마법 그리고 동료들과의 모험이 펼쳐지는 고전 서양 정통 RPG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께 이만한 게임이 있을까요? Pillars of Eternity입니다. 스팀 정가 32,000원짜리 게임인데 스팀에서 40% 세일을 하고 있지만 다이렉트 게임즈로 오시면 2월 3일 오후 2시까지 66% 할인으로 좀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게임은 스팀에 등록하시면 되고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를 하셔야만 공식 한글 지원이 됩니다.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야지만 한글인데 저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다렉판이 아니라서 저도 안 한글로 좀 해봤거든요.
이게 안 한글이면 굉장히 어렵죠.
그냥 대충 읽으면서 해야겠다 해서 했었는데 아주 오만한 생각이었다.
이거 좀 영어 좀 한다고 자신만만해 하다가 그냥 코를 그냥 대빵 맞았어요.
<laughs> 영어에 대한 자부심 없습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 저는 영어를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옆에서 은근히 막 무시하더라고. 가만 보니까 <laughs> 나 못한다고.
<laughs>
아니, 한국 사람인데 한국어만 잘하면 됐죠.
장르는 올드 스쿨을 지향한 RPG, 판타지, 그리고 전략 전투 게임이다.
장르. 재밌습니다, 꽤.
그래서 옛날 발더스 게이트를 아시는 분들은 발더스 게이트의 정신적인 계승작이다.
아, 발더스 게이트 맞네요.
방대한 스토리와 고전 RPG의 정석적인 게임인데 뭐 고전 RPG답게 파티원들을 모으는 거 당연히 있고요.
네.
그들의 이야기도 듣고 또 이 세계관을 체험해보고 전략적인 전투를 진행하면 그게 끝인 게임입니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죠. 장점은 내가 내리는 선택이 가져오는 변화, 플레이어가 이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의 세계와 말 그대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게임들이 대개 그렇듯이 막 뚜렷한 선악이 없어요. 이 세계관과 상호작용하는 게임들이 뭐 여러 개 있잖아요.
그쵸.
디비니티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위쳐3라든가. 근데 트렌드인지는 모르겠는데 뚜렷한 선악이 없습니다. 근데 이 뚜렷한 선악이 없다는 것은 우리를 고민에 빠지게 만들어요.
아,
내가 선택을 하는데 아, 이게 맞는 선택인가?
이런 세상에.
얘가 진짜 나쁜 놈인가? 착한 놈인가? 잘 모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쁜 놈은 나였다. <laughs> 내 선택이 잘못된 선택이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사실 현실과도 비슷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우리 주변에 뭐 뚜렷한 선악이 어디 있어요? 그냥 어떨 땐 나쁜 놈 됐다, 어쩔 땐 착한 애 됐다 그러는 거죠.
예, 나쁜 놈이 좀 더 많이 되는 애들이 있을 뿐이죠.
이게 깊고 흥미로운 세계관이 또 장점이다. 이런 RPG는 탐험의 재미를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는데 훌륭한 스토리는 훌륭한 세계관 구성에서 시작을 합니다.
예, 서양의 정통 RPG들이 되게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스토리 좋은 거.
흥미로운 동료들의 스토리, 그리고 흥미로운 서브 퀘스트도 있고 이 전략적이고 도전적인 전투도 재밌습니다.
오케이.
단점!
단점.
그래픽이 너무 옛날 그래픽이다.
아, 이게 고전 RPG를 지향한다지만 그래픽을 이렇게까지 만들 필요는 있었나라는 의문은 좀 듭니다, 사실 저는.
이 풀 같은 거 자세히 보면은 붕 떠 있어요.
그렇고 또 미친 분량의 텍스트가 있다.
아, 그래서 안 한글은 위험하다.
네, 절대로 영어로는 못합니다. 영어를 잘 못하시면은.
그쵸?
아, 이런 내용이구나 하면서 막 열심히 읽었는데 다 읽고 나면은 정작 별 내용도 아니에요. 그런 게 엄청 많아요.
저거 봐, 또 다 읽을 수 있다고 자기는 말하는 거 보세요.
아니, 이건 뭐 한글로 읽어도 똑같은 거죠.
아, 오케이.
한글로 읽어도 이제 아, 열심히 막 읽어 내려갔는데 막 별 내용도 아니야. 그런 게 이제 엄청 많습니다.
텍스트 분량이 어마어마하다.
책을 읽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여기까지 1월 5주차 주간 매주 할인 영상이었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은 게임들 얻어가시면 좋겠네요.
네, 뭐 험블 번들에서도 지금 Lunar New Year Sale 하고 있고요.
네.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역시 아직까지 할인을 진행 중이니까 게임 못 구매하셨던 분들은 뭐 여기저기 좋은 할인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차죠. 요번에 설 연휴 할인이 끝나면은 앞으로 큰 게임 할인은 여름까지는 없죠?
그쵸? 당분간은 뭐 많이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메이저들은 뭐 사실은 마지막 정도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